자, 해설의 BJ 엄태선입니다. 지금 2쿼터 시작하고요. 점수는 20대 19, 화이트가 20입니다. 화이트 볼부터 시작하고요. 준혁이 공 잡고 밖으로 빼줬다가 아, nice hesitate 슛!
묘사 아니야 이건?
아, 아쉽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시각장애인을 위한 묘사 같은.
예?
시각장애인을 위한 경기 묘사.
<laughs>
너의 감상도 말했어.
너무 웃긴데요. <laughs> 24번 공 잡고 안으로 나이스 슛! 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나이스 미드예요. 지금 20대 21 역전했습니다.
역전했습니다. 역전.
블랙이 21점, 화이트 20점. 안으로 잘 넣어주고 슛! 아, 나이스예요. 한번 튕기고 들어갔죠. 아, 민정이 패스. 24번 다시 공 잡습니다. 대부분의 공격이 24번에서 시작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민정이 공 잡고 아, 밖에 잘 잡아주고 슛!
유명했다.
아, 아쉽게 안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아이스크림이다.
네, 공 가고 길게 줬습니다. 네, 잘 들어갔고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슛! 아, 나이스 리바운드. 혼자 잘 잡았어요. 지금 shot clock 14초, 13초. 안으로 잘 들어가주고 슛! 아, 좋아요. 이런 drive-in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김준혁 선수가. 24번 안으로 drive-in. Nice 패스. 아, 아쉽습니다.
초보자서
나이스 리바운드. 근데 박스는 초보자가 아니던데요.
격투기 선출인가 보네.
네, 그 옛날에 하시다가 오랫동안 안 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뽀뽀를 잘 못 잡으시잖아, 잘 약간.
그러니까 안 하셔가지고.
중학교 때 약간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요. 그런 느낌.
점심시간에 몇 번 하고 해보시죠.
중고등학교 때.
점심시간 농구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 덩크 못 나오면은 아, 아쉽습니다. 덩크가 안 나왔어요.
팬 서비스를 위한
이런 데에서는 덩크가 나와줘야지 또 재미가 있거든요. 네, 24번 다시 들어갑니다. 길게 앞으로 주고요. 아니, 너무 많습니다. 밖으로 빼주고 밖으로 돌려주고. 아, 지금 박스 박스.
가드가 없어서 검은색에.
아, 잘 막았어요. 3점. 아, 잘 잡았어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박경민 선수 reverse layup이 아주 좋아요. 네, 안으로 들어가 주고요. 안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안에 비어있는데요. 뺏겼습니다. 스틸 24번. 천천히 나갔네요. 천천히.
허리는 괜찮아?
천천히 간다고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죠. Nice Euro step이었습니다. 그래서 28대 25?
26대 25.
26대 25?
28이야?
아, 안 보여요, 지금.
26.
26.
네, 공 몰고 또 앞으로 나가죠. 백코트가 빠릅니다.
너무 있는가 보다.
블랙들도 빠르게 앞으로 나와주고요. 아, 형민이한테 잘 들어갔습니다. 포스트 치다가 살짝 막혔죠. 밖으로 드라이브인 치려다가 밖으로. 아, 3초. 3초가 물립니다.
숨이 막혀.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이 숨이 턱턱 막혀.
맞아요. 네, 그대로 진행을 하고 포스트, 포스트 나이스! 아, 아쉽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개인적으로 방금 같은 포스트는 좋지 않다 생각하는 게 저분이 몸이 너무 단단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게 뭐야, 기술로 보면 또 못 막긴 해.
아, 그래요?
막을 수 없긴 해. 형기의 그 주력이 있으니까.
아,
근데 너무 피하면서 던지니까 형기가 포스를 밀고 들어가지 않잖아. 피하면서 페이드를 했으니까.
잘 잡았. 와, 하이라이트 나왔습니다.
박수 같아.
해설을 듣는 순간 하이라이트가 나와버리는.
키도 커가지고
맞아요. 되게 빨라요, 저분이.
체형 자체가
아, 지금 진짜 덩크! 나 이거 못 찍었다. <laughs> 멍 때리느라.
아, 야 이게
<laughs>
그거 줌으로 봐야 돼, 영상을. 눈으로 보고 있으면 못 당겨.
맞아요, 맞아요.
멋있나 봐. 장판 있으니까 못 봐.
너무, 너무 멋있어요. 나이스 리바운드.
아, 지면 안 되는데 이번에.
앞으로 길게 쭉 빼줍니다.
지금 집에 안 간다.
네, 지금 희종이 형 노숙선언 나왔거든요.
노숙선언. 질 거야?
아, 나이스 리바운드. 오!
준혁아 구경하냐? <laughs> 리바 왜 안 해?
<laughs> 오늘 황칼 가게?
안 가게?
아, 황칼 가면 내가 태워주지. 우리 집 근처니까. 아, 나는 약속 있어.
칼같이 차단.
아니야, 지린이 아니라 진짜 약속이 있어. 아니야. <laughs> 아, 포스트 잘 쳤는데, 포스트.
오.
아, 잘 빼줍니다. 미드. 아, 아쉽습니다. 리바운드.
엄마.
앞으로. 아, 김정수 선수 엄청 빨라요.
너 저도 그거 좋지.
그래도 잘 빼줬습니다. 오! 잘 돌았는데 막혔습니다.
못하지.
벽이 너무 높아요, 벽이.
아, 줌프리인가 저게? 그 나이키 뒤집어져 있는 거?
자, 자유투 1구. 여기 튕기고 슛.
나이키가 뒤집어져 있냐?
아, 아쉽게 안 들어갑니다.
왜 뒤집어져 있어?
이번 튕겼어요. 아, 길게 빼줬는데 김정혁 선수가 바로 잡아줍니다.
홍보랑 그게 뭔 상관이죠 근데? 왜 뒤집어?
이런 순발력이 아주 좋은 선수예요, 김정혁 선수예요. 아무래도 체육교사다 보니까 순발력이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이렇게 해설해야죠. 근데 볼 때 또 재밌다고.
가드 잘 빼줍니다. 안영기 선수 슛!
점수 말해.
높습니다. 아, 너무 높았어요.
씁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자, 천천히 전개 지공으로 가겠다 이거죠.
K8 리믹스네 갑자기.
사실 블랙이 키가 커가지고 저는 지공도 괜찮다 생각을 하거든요. Nice post. Fake 한번 잡아주고, 아, 아쉽게 안 들어가지만 다시 리바운드 잡고 돌아서 슛!
의지의
골인! 아,
Old school. 자, 7점. 하나 하나 넣어야 돼.
움직임이 아주 좋아요. 박경민 선수가 이 빙글빙글 도는 거를 축을 잘 잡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옆으로 김주영 선수한테 갖다 주고 쓰리, 아, 안으로 nice bounce. 근데 3대1 밖으로 잘 빼주고 슛! 아니, 들어갔다가 밖으로 빼줬다가 스틸! 스틸 나왔습니다.
열중에서 졌다.
앞으로 24번. 와, 나이스 패스. 나이스. 아!
파울인데. 파울이지만 안 불어 임마.
약간 손을 잡았지만 안 불어주는.
지금 있잖아. 우리 지금 있으면 안 부른 거야 원래.
<laughs> 와, 역시 심판콜이 최고죠. 이런 동능에서는 서로 손을 잡든 말든 팔짱을 끼든 심판콜이 안 나오면은. 예, 나이스 스크린. 하지만 뚫지 못했고 3점. 아, 안으로 포스트 잘 빼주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잡고 슛. 아, 나이스 리바운드 잡고. 아, shot clock이 아슬아슬하게 내려갔어요. 지금 28대 35.
아니 내가 안 눌러서 그래.
아, shot clock을 안 눌렀다고 합니다.
제가 일을 못했습니다.
지금 점수가 몇 점이죠? 26대 35?
28대 35.
28대 35? 네, 7.4.
또
아, 위에서 빼주려다가 실수했어요.
화이트 볼이래 화이트 볼.
White ball, white ball 선언입니다. 근데 블랙 볼이 되네요.
24.
안으로 들어가고 육상에 들어갔다가 밖으로 빼주고 다시, 아, 저 선수가 미드가 좋은데요.
하자 임봉 때문에요.
잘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안 들어갔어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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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왼쪽 밖으로 빼주고.
저번에 슛이 또 없네 근데 진짜 재우 씨가 3점이 없는 게 좀 아쉽다.
그 옛날 송태섭 느낌.
아,
드리블 패스.
턴오버도 아예 없는 아니라.
재우 씨가 누구예요?
어?
재우 씨가 누구예요?
저 우리 팀 혼자 우리 팀 혼자 저 사람 잘하는데 없는 게 좀 아쉽다.
아, 9번. 오, 와, 슛이 없다고 말하는 순간 3점 슛 터졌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네, 24번 또 천천히 천천히 전개합니다. 사실 블랙 입장에서는 엄청 리드하고 있기 때문에 속공을 할 이유가 없죠, 딱히. 경기 끝났습니다.